어, 전혀 화를 낼 것 같지 않던 사람이 갑자기 화를 내게 되면 상당히 당황하게 됩니다. 그것도 약간 화를 내는 정도가 아니라 뭐 불같이 화를 쏟아내는 모습을 본다면 더 당황하게 되겠죠. 아, 오늘 예수님이 그런 모습을 좀 보여주셨어요. 굉장히 화내시는 모습, 물불 안 가리시는 그런 모습을 예수님이 보여주십니다. 우리가 생각하는 예수님의 이미지랑은 좀 많이 다르지요. 예수님을 인자해야 될 것 같고 화평해야 될 것 같고 누가 건드려도 요동도 안 하셔야 될 것 같은데 우리 예수님이 지금 굉장히 흥분하셨단 말이죠. 저는 이것이 예수님의 가장 인간적인 그런 면모라고 생각이 됩니다. 어, 여러분, 우리 예수님이 인간으로 오셨어요. 하나님으로 오신 게 아니라 참 사람으로 우리에게 오셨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화내시는 모습은 가장 인간적이다라는 그런 생각을 합니다. 동시에 이 모습이야말로 우리 예수님이 가장 하나님의 아들다우신 모습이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만약에 이 모습을 보고도 예수님께서 이렇게 뭐 화를 내지 않으셨다면 예수님 맞아 그렇게 생각하는 그런 생각도 우리 속에 있었을 것 같아요. 오늘 예수님께서 갑자기 대노하셨습니다. 아, 그런데 여러분, 이 분노라는 게 꼭 나쁘기만 한 걸까요? 화를 내는 게? 여러분, 우리가 자녀들 잘못 갈 때 어떤 때는 예, 그러지 마, 그러면 안 돼, 이렇게 하면 말 잘 안 듣잖아요. 그죠? 어떤 정말로 치명적인 잘못, 그냥 어떤 실수 정도가 아니라 정말로 사람이 해서는 안 되는 그런 일들을 모르고 했을 때는 정말로 깜짝 놀라도록 만들어줘야 되는, 매섭게 해야 되는 그런 책임도 있지 않겠습니까? 그런 것처럼 이 분노가 아, 그렇게 나쁜 것만은 아니고 그다음에 적절하게 사용된다면 굉장히 유용합니다. 그리고 분노하지 않으면 안 되는 그런 때도 우리의 인생 가운데 분명히 있습니다. 그러므로 신앙생활하는 우리들에게도 필요하다면 우리의 가슴 속에서 의분, 성경에서 말하는 의로운 분노, 거룩한 분노라는 것들이 우리 속에서 일어나야 돼요. 부정한 세상을 보면서, 잘못되어가는 세상을 바라보면서, 애매하게 교회를 핍박하는 것을 바라보면서, 또 성도들이 정말로 주의 이름의 영광에 많은 것들을 가려버리는 모습을 보면서 우리 속에서 뭐가 일어나야 돼요? 의분이 일어나야 됩니다. 아, 오늘 설교 내용을 보니까 우리 목사님 되게 화내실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드신 분도 계실 것 같은데 걱정하지 마십시오. 저는 화를 내지 않겠습니다. 자, 오늘 예수님께서 일행이 그 가장 큰 명절, 유월절이라고 하는 가장 큰 명절에 예루살렘으로 올라가셨어요. 모든 유대인이라면 그 유월절에는 예루살렘 성전으로 올라가서 거기서 유월절 제사를 드려야 합니다. 단 누구도 예외가 없어요. 다 그렇게 해야 됩니다.
그런데 그 긴 여행, 갈릴리에서 유대 저 예루살렘까지 내려오는 그 긴 여행 중에 마침내 꿈에 그리던 그 성전에 탁 왔는데, 아, 이 성전이 난장판이 되어 있는 거예요. 돗대기 시장도 그런 시장이 없을 정도로 완전 난장. 여러분, 시장이 딱딱딱딱 이렇게 구획이 되어 있고 가게가 이렇게 있으면 그렇게 난잡하지 않죠. 그러나 난전이 벌어지는 거지. 여기도 저기도 막 물건 파면서 그냥 길이 어딘지도 모르게 그냥 되어 있는 그런 난장판이 되어 있는 거죠. 예. 여기저기에서 짐승들의 울음소리가 막 음매 음매 하면서 들리고요. 그 다음에 돈을 바꾸는 장사꾼들, 흥정하는 장사꾼들, 시골에서 올라오는 사람들의 그 투박함, 이런 것들이 어우러져서 그 성전들이 그냥 시끌벅적한 거예요. 거룩한 성전. 성전하면은 벌써 옷매무새를 가다듬고 <clears throat> 하고 조심스럽게 들어가야 되는 그런 장소인데, 이게 뭐 그럴 걸, 저, 그런 걸 전혀 유지할 수 없는 정말로 이상한 것으로 바꿔져 있었던 것입니다. 유대에서는 이게 상상할 수 없는 일이거든요. 근데 가장 중요한 명절, 유월절 명절에 그런 일이 지금 성전에서 일어나고 있는 걸 주님이 목격하신 거예요. 이때 갑자기 우리 주님의 분노 게이지가 급상승을 합니다. 그냥 쭉 올라가는 거예요. 그리고 급기야 예수님의 얼굴과 얼굴빛과 눈빛이 변하면서 채찍을 만드세요. 상상이 가세요, 여러분? 우리 예수님이 폭력적으로 바뀌시는 거예요. 광포하게 누구도 말릴 수 없을 만큼 그렇게 바뀌는 거예요. 그리고 짐승들을 다 내쫓고 장사하는 사람들의 상을 뒤엎고, 여러분 많은 은전과 금전들이 이렇게 어, 탁자 위에 쌓여있지 않았겠습니까? 그거 그냥 엎어버리고, 이런 일대 혼란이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빚어졌습니다. 여러분, 누가 예수님을 그렇게 화나게 만들었을까요? 뭐가 그렇게 예수님을 좌우분간이 안 되도록 완전히 흥분의 도가니 상태로 그렇게 만들었을까요? 전혀 이해가 안 되죠? 예수님에 대해서 평소에 이미지를 갖고 있는 우리들도 이해가 안 되고, 그 다음에 제자들도 예수님을 따라 나섰는데 갑자기 그렇게 흥분하시는 모습, 그게 이해가 안 될 겁니다. 그때 예수님이 말씀하세요. 뭐라고 얘기해요? 이것들을 여기서 치워버려라. 내 아버지의 집을 장사하는 집으로 만들지 말라라고 얘기하십니다. 비둘기 파는 사람들, 이것들을 치워버려라. 내 아버지의 집을 장사하는 집으로 만들지 말라. 그러므로 예수님의 분노 게이지가 저 끝까지 올랐던, 역대급으로 올랐던 그 이유는 뭐냐? 바로 아버지의 집이 장사하는 집으로 탈바꿈된 거예요. 바뀌어버린 거죠. 이걸 보시면서 예수님의 분노 게이지가 막 올라간 거예요.
그런데 재미나게 요한은 거기다가 풋노트를 하나 붙입니다. 참고를 하나 하는데 이때 제자들에게 한 말씀이 떠올랐다라는 거예요. 구약의 말씀이 떠올랐다라는 거예요. 그 말씀이 뭐냐면 시편 육십구 편 구 절이거든요. 근데 그 말씀이 뭐냐? 주의 집을 향한 열정이 나를 삼키고 주를 모욕하는 사람들의 욕설이 내게 쏟아집니다. 주의 집을 향한 열정이 나를 삼키고 그 다음에 주를 모욕하는 사람들의 욕설이 내게 쏟아집니다 라고 천년 전에 다윗이 고백한 시편이 있는데 바로 그 말씀이 오늘 예수님 안에서 이루어졌다라는 거예요. 그 말씀을 제자들이 떠올렸다라는 거죠. 성령께서 제자들의 마음 가운데 예수님이 분노하신 그 모습을 제대로 해석해 준 거예요. 주의 전을 사모하는 열심이 나를 사를 것이다. 그런데도 성전을 시장판으로 만들었던 그 장본인들, 유대 사람들은 뻔뻔하게 예수님에게 질문을 막 던지고 있습니다. 이런 질문이에요. 아니, 당신 도대체 무슨 권리로 이런 난리를 펴는 거요? 뭐 당신이 이런 일을 할 만한 증명이나 표적이 있다면 당장 우리들에게 보여주시오 라고 얘기하는 겁니다. 아니, 도대체 당신 무슨 권리로 우리에게 이러는 거요? 그럴 만한 권리가 있다면 증서를 보여주거나 아니면 하늘로서 표적을 보여주거나 보여주시오. 예. 뭐 대단한 게 나오지 않으면 결코 참지 않겠다는, 우리의 손해를 당신이 다 배상해야 된다라는 그런 느낌이죠. 네. 여러분, 왜 그럴까요? 그들이 손해를 봤기 때문이죠. 그들의 이익에 침해를 당했기 때문이죠. 여러분, 장사꾼들에게 대목은 언제예요? 우리 한국에도 쇼핑 시즌이 언제입니까? 지금도 여기도 쇼핑 막 이렇게 인디림 하고 있던데 신년 앞두고 아닙니까? 구정설을 앞두고서 시장에 돈이 도는 거죠. 그때가 대목인 거예요. 장사꾼들 그때 돈을 벌어야 돼요. 평상시 못 벌었던 돈을 그때 벌어야 됩니다. 지금이 어떤 때예요? 이스라엘의 설날과 같은 유월절이란 말이죠. 그 대목에 장사꾼들이 돈을 벌어야 되는데 예수님이 와서 그냥 다 그르쳐버린 거예요. 그 황금 시간대에. 얼마나 많은 손해를 받겠어요? 장사꾼들은 손해보는 거 결코 참지 않죠? 배상을 요구하게 시키기 위해서 지금 이런 질문을 던지고 있는 것입니다. 예. 그럼 예수님이 그들의 엄청난 요구에 물러서셨을까요? 예수님이 그냥 팍 화내시고 아이고 내가 너무 흥분 과잉 상태였네 하면서 물러서실까요? 안 그러셨어요. 뭐라고 하셨냐면 이 성전을 허물어라. 내가 삼 일 만에 다시 세우겠다. 이건 흥분이 섞여 있는, 그러면서도 굉장히 냉혹한 그런 말씀입니다. 이 성전을 허물어라. 그러면 내가 삼 일 만에 다시 일으켜 세우겠다. 이런 말씀을 하시는 거죠. 예수님은 인간 욕심의 욕망의 각축장이 되어버린 그 성전들을 보면서 마치 자기의 몸이 더러워진 것 같은, 내 몸에 똥이 묻고 구정물이 튀긴 것 같은 그런 모욕감을 느끼셨던 거죠. 누군가가 여러분에게 구정물을 확 끼얹었다고 한번 보세요. 얼마나 여러분들이 모욕감을 느끼시겠어요? 그죠? 바로 그런 것을 예수님이 느끼셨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그들 앞에다가 자기에게 그런 모욕감을 심어준 그 유대인들 앞에다가 면전에다 놓고 이렇게 얘기하셨어요. 내가 그것을 허물고 새 성전을 짓겠다라고 하신 것입니다. 여러분, 그것이 뭐죠? 바로 그리스도의 몸으로 세워지는 진짜 교회인 거죠. 내가 너희들에게 진짜 교회를 세워주겠다. 근데 불행하게도 그 말을 알아듣는 사람이 거기 하나도 없었어요. 아, 주님이 우리가 드려왔던 그 낡은 예배 모든 것들, 교회를 다 허물고 정말로 멋진 새 교회를 지어주려나 보다, 이런 느낌을 가진 게 아니라 그냥 다 웃었어요. 알아듣지 못하고. 그저 그들 눈에는 뭐만 보여요? 지어진 사십육 년 동안 지어진 그 성전이 보입니다. 그 성전은 헤롯이 지은 성전이에요. 이전에 스룹바벨이 지었던 그 성전을 보강해서 헤롯이 건축가라고 그러거든요. 헤롯 시대 때 이스라엘의 많은 건축물들이 만들어집니다. 그 중에 으뜸이 뭐냐면 바로 이 성전이에요. 근데 헤롯이 하나님을 사랑해서 지은 성전도 아니야. 그냥 이스라엘 사람들의 환심을 사기 위해서 그렇게 사십육 년이나 들여서 성전을 지었어요. 예. 그들의 눈에는 그 건물만 보이고, 그 화려한 건물, 자기들이 자랑하는 그 화려한 건물만 보이고, 그리고 거기에 드나드는 그 성전에 드나드는 수많은 사람들만 보였던 거지요. 그거에 착각하고 있는 거예요. 예. 근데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그들은 뭘 비교할 수밖에 없어요? 그 성전이 지어진 사십육이라는, 사십육 년이라는 숫자와 예수님이 제시하신 말도 안 되는 삼 일이라는 그 숫자를 그냥 단순 비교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아니, 우리가 이 성전을 사십육 년 동안이나 지어서 온갖 고생을 다하면서 지었는데 당신 이거 허물고 단 삼 일 만에 짓는다고? 그러니까 여러분, 생각의 차이가 너무 크죠? 그들이 생각하는 성전과 예수님이 생각하는 성전이 너무나 다른 거예요.
그러나 예수님은 자신의 몸과 성전을 동일시 하셨습니다. 정말로 정확한 자기 인식이에요. 예수님은 정말로 자기 몸을 성전으로 인식하셨어요. 그리고 예수님이 실제로 그 말씀대로 하셨습니다. 어떻게 했죠? 여러분, 유대인들이 예수님의 몸을 어떻게 했어요? 허물어 버렸죠? 그죠? 십자가에 매달아서 예수님의 몸을 허물어 버렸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그 몸을 어떻게 하셨어요? 삼 일 만에 부활시키셨어요. 할렐루야. 예, 다시 살리셨단 말이죠. 나중에 가서야 부활하신 후에 예수님을 만난 그 제자들이 이 말씀이 어떤 말씀인지를 기억하고 알게 되는 거예요. 예수님이 친히 자기 몸으로 세우신 새로운 성전, 즉 예수님께서 이전의 성전을 허물고 새로운 성전을 지으셨다, 이 교회를 지으셨다라는 것을 깨닫게 되는 것입니다. 얼마 지나지 않아서 그 헤롯이 지었던, 그들이 그렇게 자랑했던 위풍당당한 그 성전은 로마의 말발굽 아래서 벽돌 하나 벽돌 위에 남지 않을 만큼 회파되고 말았습니다. 그게 그들이 자랑하던 성전이었어요. 자, 여러분, 이제 우리에게로 옮겨와 보겠습니다. 여러분은 그러면 이 교회, 주님이 세우신, 자기 몸으로 세우신 그 교회를 어떻게, 무엇이라고 생각하십니까? 여러분은 이스탄불 한인교회를 어떻게 생각하시고 뭐라고 생각하세요? 그냥 우리 사람들의 모임인가요? 주일마다 예배드리는 사람들의 모임인가요? 먼저 당연한 것부터 말씀드리자면 교회는 재화를 파는 것도 서비스를 파는 것도 아닙니다. 당연하죠? 교회에서 무슨 재화를 팔아요? 그리고 교회에서 무슨 서비스를 제공합니까? 세상 사람들은 교회를 어떻게 분류하는지 모르겠어요? 일 차 산업 농업, 뭐 이 차 산업 제조업, 삼 차 산업 서비스업이라고 하는데 우리 교회를 혹시 서비스업으로 취급하는 건 아닐까요? 그러나 여러분, 교회는 서비스를 파는 것도 재화를 파는 것도 뭔가를 생산하는 것도 아닙니다. 만약 여러분 우리 교회 안에, 우리 기독교회 안에 이 상업적 마인드가 허용된다면 그 순간부터 교회는 오늘 성경에 나온 대로 시장이 되고 맙니다.
당시에 사두개인들, 여러분 이 사두개인들이 누구냐면 종교 권력을 가지고 있는 제사장의 무리였어요. 사독 제사장의 후예들이라 그래요. 사두개인들이라 그래요. 로마가 지금 이스라엘 전체를 점령했잖아요. 유대인들을 지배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유일하게 이 유대인들이 특이해요. 아, 웬만해서는 다른 민족들은 반항을 별로 안 하는데 유대인들은 반항을 많이 합니다. 그리고 우리는 하나님 섬기는 것만큼은 포기할 수 없다면서 용맹스럽게 에, 막 어, 저항합니다. 그 운동이 바로 이 사두개인들의 에, 조상들이었던 아, 이 마카비 제사장의 무리들이 일으켰던 운동이에요. 그래서 아, 로마가 골치 아프다, 이 유대 사람들 통치하기 골치 아프다, 그래서 종교 권력은 그들이 행사하도록 만들어 주겠다 해서 유지되고 있는 그들의 사회 신분 중에 하나가 사두개인들 제사장의 무리였다라는 것입니다. 이들에게 주어진 것은 정치적인 권력이 아니라 종교적인 권력이 그들에게 주어진 거였죠. 예, 이 성전에 대한 책임을 그들은 뭘로 인지하죠? 자기들의 권력으로 인식하는 거예요. 성전을 관리하는 책임을. 그리고 그 권한을 이용해서 막대한 이권을 거래하기 시작했습니다. 뭐냐면 성전에 제사 드리려는 성도들은 전부 다 제물을 가지고 오거든요. 자기들이 길러낸 제일 좋은 짐승 중에 좋은 것들을 가지고 예루살렘 성전에 와서 그것을 하나님 앞에 제사를 드렸습니다. 그런데 이제 도시화가 되다 보니까 또 예루살렘의 성전이 있고 다 흩어져 살다 보니까 시골에서 오는 사람들은 음메 음메하는 양떼들을 데리고 와야 되는 거예요. 얼마나 여러분 그 여행이 거추장스러웠겠어요? 우리 현대에서는 참 이해가 안 되는 모습이죠. 그래서 편의를 봐주기 위해서 생긴 게 뭐냐면 바로 예루살렘에 이제 양과 소를 팔아주는 사람들이 생긴 거죠. 근데 가만 관리해 보니까 그 수입이 짭짤하거든요. 크거든요. 왜요? 이스라엘의 모든 남자들, 유대의 모든 가정들은 전부 다 올라와서 제사를 드려야 되는데 여러분 그 인구가 전부 다 양과 소와 비둘기를 산다고 한번 생각해 보세요. 얼마나 엄청난 이권이 그 안에 있는 겁니까? 고대 사회에서. 이 사두개인들이 하나님의 성전보다도 바로 그걸 보기 시작한 거예요. 우리나라에도 그런 속담 있잖아요. 중이 고기 맛을 알면 절에 벼룩이 안 남아난다고. 예. 사두개인들이 돈 맛을 본 거예요. 그래서 막대한 이권을 그들에게 팝니다. 일종의 분양하는 거예요. 자기들의 권력을 이용해서. 그래서 그 안에 뭐가 이루어지죠? 커넥션이 이루어지는 겁니다. 자, 우리가 이 어, 성전 제사에 활용될 그 제물을 팔 수 있는 권한을 당신들에게 줄 테니까 당신들은 그 이권을 우리들에게 바쳐라. 이런 아주 불의한 커넥션이 생겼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성전에 제사 드리러 오는 순수한 순진한 성도들은 바로 일종의 상업거래를 다 해야 되는 거예요. 그 중에도 끝까지 자기가 생산한 그 제사, 그 어린 양과 이런 것들을 가지고 오는 무리가 있었습니다. 제일 좋은 걸로 정말로 자기가 정성을 다해서 키운 그 짐승들을 주 앞에 드려요. 얼마나 여러분 가치 있는 거예요. 하나님이 그런 제물을 바치라고 하셨거든요. 그런데 나중에 제사장들은 거기서 판 게 아니라고 자기들이 이제 이 제물이 좋은가 건강한가를 제사장들이 판단하거든요. 그러면 퇴짜를 놓는 거예요. 불량품이다. 부정한 거다. 그래서 어쩔 수 없이 모든 사람들이 다 가지고 올 수도 없고 자기가 준비할 수도 없고 그 제물을 성전 부근에서 사야 되는 거예요. 근데 이제 여러분 장사꾼들은 또 이익을 남겨야 되잖아요. 그래서 뭐예요? 최대로 싸게 사서 최대로 비싸게 파는 게 우리 장사 마인드 아니에요. 상업 마인드 아니에요. 그러니까 어떻게 합니까? 흠 많고 문제가 많은 양과 소를 자기들이 사들입니다. 하나님 앞에 드릴 수 없는 것, 하나님이 레위기에 드리지 말라고 한 것, 그런 것들을 사들여요. 그리고 그것들을 팝니다. 시골의 농부들이 가져온 것들은 너무나 순전하고 아름다운 제물들인데 그런 것들은 드리지 못하게 만들고 버려질 것들, 쓸모없는 것들을 자기들이 그것도 비싼 값으로 매점 매석에서 팝니다. 그리고 거기서 얻어지는 수익을 나눠 먹는 것이죠. 아, 여러분, 이게 이천 년 전에 일어났던 성전의 모습이에요. 이러한 불의한 커넥션으로 인해서 성도들은 하나님 앞에 정결한 제사를 드리지 못하고 오히려 어떻게 해야 됐습니까? 흠 많고 하나님이 받으실 수 없는 그런 불량한 제사를 주님 앞에 드려야 했던 거예요. 여러분, 우리 주님은 그런 모습을 보시고 성전이 더 이상 성전의 기능을 못할 때 그것이 비록 자기의 몸처럼 소중했다고 하더라도 그것을 가차없이 무너뜨려 버리셨습니다. 여러분, 아까 제가 그 성전이 헤롯의 성전이라고 그랬죠? 헤롯은 반쪽 유대인이었어요. 아버지는 저 에돔 사람이었습니다. 그래서 늘 열등감이 있어요. 내가 유대인들한테 제대로 인정받지 못하는, 정통성을 인정받지 못하는 그런, 그런 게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들의 환심을 사기 위해서 멋진 성전을, 그 헤롯은 건축가거든요. 굉장한 건축물을 많이 지었습니다.
그래서 다 유대인들의 환심을 샀는데, 여러분, 그것이 헤롯이라고 하는 불의한 인물이 지었다고 해서 예수님이 그걸 거절하신 게 아니에요. 예수님 어렸을 때 그 성전에서 선생님들하고 얘기하면서 자기 어머니 아버지가 자기의 결례를 행했죠. 예수님이 성전에 대한 그런 기대를 가지고 옵니다. 그리고 비록 헤롯이 지었지만 이 집은 만민이 기도하는 집이라고 예수님이 인식하고 계셨고, 당신도 그렇게 그 성전을 활용하기를 원하셨던 거예요. 성전을 사랑하는 마음 분명히 있었습니다. 그 건물 자체가 문제가 아닌 거예요. 그러나 거기에 관리하는 자들, 거기에 출입하는 자들, 그리고 거기서 불의한 커넥션을 하는 자들의 그 더러운 모의가 하나님은, 예수님은 참으실 수 없었던 거죠. 권력자들의 욕심과 장사꾼들의 죄악으로 얼룩지고 오염된 그 성전에 대해서 더 이상 미련을 두지 않으셨습니다. 그리고 그 모든 짐을 당신께서 홀로 다 지셨어요. 자기의 몸에. 그리고 무엇으로도 더럽힐 수 없고 지옥의 권세가 이길 수 없는 새 성전을 자기 언약의 피로 언약의 백성들과 함께 세우셨다라는 것입니다. 그 교회가 뭐냐? 바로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일컬어지는 영광스러운 교회이다라는 것입니다. 말씀을 볼까요? 마태복음 십육 장 십팔 절입니다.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그리고 내가 너에게 말한다. 너는 베드로다. 내가 이 반석 위에 내 교회를 세울 것이니 지옥의 문들이 이것을 이길 수 없을 것이다. 아멘. 내가 이 반석 위에 내 교회를 세우겠다. 너는 베드로다. 베드로가 피, 페트로, 바로 반석이라는, 페트라, 반석이라는 의미라 그랬죠? 그럼 베드로 위에다가, 베드로라는 사람의 책임감에다가 주의 교회를 세우시겠다, 이런 말씀이 아니라고 누누이 말씀드렸습니다. 베드로가 가이사랴 빌립보로 갈 때 예수님께 뭐라고 고백했다고요? 너희는 나를 뭐라고 하느냐 했더니 베드로가 탁 나서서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바요나 시몬아, 네가 복이 있다. 이것을 알게 하는 것은 사람이 아니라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시다. 할렐루야. 그리고 이어진 말씀이 이 말씀이에요. 내가 너의 고백 위에다가 나를 그리스도로 인정하고 하나님의 아들로 인정하는 구, 구원자로 구세주로 인정하는 그 고백 위에다가 내가 내 교회를 세울 것인데 그 교회는 지옥의 문이 이길 수 없는 교회이다. 아멘. 문이라는 게 뭡니까? 성문이죠. 성의 권세를 상징하는 곳입니다. 권세 있는 자가 거기를 통과하는 거예요. 근데 지옥의 권세가, 지옥의 질서가 내가 세운 교회를 무너뜨릴 수 없을 것이다. 아멘. 그 사두개인들이 벌였던 그 더러운 장사 속이 통하지 않는 곳이다. 장사꾼들의 일을 욕망하는, 탐하는 그것들이 통하지 않는 교회를 내가 내 몸으로 세울 것이다. 이런 단호한 천명을 하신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교회는 그리스도의 몸이고 교회는 하나님의 집이고 어떤 기능을 하느냐? 교회는 만민이 기도하는 곳입니다. 본질적으로는 그리스도의 몸이고 하나님의 집이 되며, 그리고 우리들에게는 만민이, 모든 주를 사랑하는 만민이, 그 언약을 붙드는 만민이 나와서 언약을 붙들고 기도하는 그곳이 교회다라는 거예요. 그 교회를 지옥의 권세가 손대지 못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그 교회가 다른 교회가 돼버리면, 하나님의 집이 아니고 그리스도의 몸이 아니고 만민이 기도하는 곳이 안 돼버리면 그 교회는 교회가 안 되는 것입니다. 교회의 존재 가치는 오로지 자기의 몸을 들여서 이 땅에 교회를 세우신 그리스도의 본래 목적에 충성할 때 비로소 생깁니다. 그죠? 여러분, 백텔레에는 우리가 거기다가 가치를 부여했기 때문에 백텔레의 가치가 있는 것처럼 교회는 무엇 때문에 존재 가치가 있느냐? 그 교회를 세우신 분의 존재 목적, 세우신 분의 설립 목적, 거기에 충성할 때 비로소 가치가 있는 거예요. 거기에 충성하지 않으면 교회는 아무런 가치가 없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교회는 그 목적에 걸맞는 합당한 길을 따라야 합니다. 사두개인들처럼 음흉하게 뒤에서 숨어가지고 자기들의 입속을 챙기는 그런 목사들이, 그런, 그런 교회 권력자들이 교회를 지배하게 놔둬서는 안 된다라는 것입니다. 제일 먼저 우리 주님이 가만 계시지 않을 거예요. 말씀과 성령을 따라 섬기고 믿음의 원리대로 헌신하는 것, 그게 가장 안전하고 좋은 것입니다. 따라합시다. 말씀과 성령을 따르고 믿음의 원리대로 헌신하는 것, 네, 그게 교회입니다. 우리 교회를 지나가시는 많은 분들이 계실 거예요. 한국에 가셔서도요, 어딜 가셔서도 여러분이 발 딛는 곳에서 교회를 출석하실 때 교회가 바로 이런 곳이다라는 그런 인식을 가지고 교회에 참여하셔야 돼요. 네, 그랬을 때 여러분의 발걸음이, 신앙의 발걸음이 복될 것입니다.
여러분, 교회가 또한 어떤 의사결정 구조를 가졌던, 우리 교회는 우리 교회 나름대로의 의사결정 구조가 있죠. 또 세상의 많은 교회들은 독특하게 나름대로의 의사결정 구조가 있습니다. 어떤 것을 가졌더라도 가장 중요한 것은 뭐냐면, 사람의 제도는 장단점이 있어요. 완벽한 게 없습니다. 그러나 그것이 완벽하게 되려면 어떻게 되느냐? 바로 주님이 통치하고 주님이 결정하게 하시면 됩니다. 아멘? 바로 그렇게. 사람의 합리성은 우리가 볼 때 아무리 옳게 보이는 그런 길이라 할지라도 사람의 합리성은 뭐의 도움을 받아야 돼요? 계시, 하나님의 말씀의 도움을 받아야 되는 거예요. 그러면 여러분, 우리가 의사결정할 때 이 일에 충성해야 하는 것입니다. 신실하게 우리 결정이 하나님의 결정이 되기를 원합니다. 교회의 머리 대신 우리 예수님의 결정이 되기를 원합니다. 이 마음으로 우리가 교회에서 충성해야 되는 거죠. 저는 여러분들이 이렇게 교회가 세워진 근본 이유와 큰 영광을 보고 우리 주님의 꿈을 달성하는 그런 행복한 사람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교회가 부흥하기를 원하세요? 사두개인들처럼 장사에서는 부흥할 수가 없습니다. 돗대기 시장처럼 막 왕왕왕왕 거릴 수는 있지만 거기서 참 예배가 드려질 수 없고 사람이 변화되는 역사가 나타날 수 없습니다. 여러분, 세상도 또 믿음의 언저리에 있는 많은 사람들도 바로 이런 교회, 자기 반성하는 교회, 날마다 날마다 개혁되는 교회, 변화를 싫어하는 교회가 아니라 말씀으로 변화돼야 된다면 얼마든지 변화될 수 있는 그런 교회, 그런 교회를 세상 사람들도 찾고 있다라는 것, 이것을 우리가 명심하고 여러분과 제가 우리 아름다운 이스탄불 한인교회를 잘 섬겨 나아갔으면 좋겠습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